그렇습니다.
아, 젠야타 괜찮았는데.
<laughs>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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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왜 이렇게 앓는 소리야?
아이고, 히오스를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덕분에 전 경찰을 얻었네요.
와, 옴닉 사태다.
응? 루시오는 뭐 해야 돼?
어?
루시오는 뭘 해야 돼?
루시우?
어.
힐 켜놓고 죽지 마.
힐 키는 게 뭐야? 그냥 좌클릭이야?
아니, 그냥 shift 눌러서 노란색으로 바꾸면 돼.
아. 그냥 이 상태로 싸우면 되는 거야?
그거 켜놓고 죽지 않게 열심히 도망 다녀.
옙.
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.
아, 우클릭이 그 충격파인가? 예. 어, 효과 증폭.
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. 교전 개시.
야, 너무 앞에서 막지 마. 코너는 돌게 해줘.
아, 그래?
야타 죽었고.
위치 변환 완료.
지하로 보내가.
라인이구나.
곧 올게.
또 나네.
아, 어, 핵, 솜브라, 솜브라!
위에 쏜다. 아씨, 2층 되려나? 이거 안 쏜다.
아, 젠야타 있구나.
있어봐.
한 backdoor는 남겨둬야지.
와, 엄마.
아우 씨.
솜브라 온라인.
아씨, 망했다.
솜브라 온라인.
이야.
이거 무슨 해커 집단도 아니고 씨.
아씨, 또 해킹이야?
솜브라만 셋이요.
하.
하나가 되었다고 한다.
거.
뭐야, 이, <laughs> 뭐야, 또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.
우클릭이 작아지고 나중에.
아, 예.
어우 씨.
치료를 시작할게요. 모이세요.
와 씨, 나 바스로 딜 3000 넘게 했는데 1kill밖에 못했어.
치유의 물결, 가동.
솜브라, 아이고, 솜브라 있다.
의사가 필요한가요? 제가 보살펴드리죠.
이런 시작.
아.
엄호해주세요.
내가 죽인 루시우는 네가 치던 루시우가 아닌 것 같은데.
맞아. 내가 지금
맞다고?
잠깐만, 씨, 뭐야, 이게 뭐야, 진짜. 수호천사를 해킹당해서 수호천사를 날 수가 없어.
왜? 아이고.
한 방이면 충분해.
이도라니.
아, 이거 로드 힘든데 젠야타 있어서.
아, 얘 또 뭐야? 이번에 한종가.
아! 신캐 걸렸어.
아씨, 얘는 대체 어떻게 한 거야, 한조는?
와, 신캐로 킬했어. 아, 신캐 좋다.
중요한 사기라더라.
힐 좀 줘. 젠야타 힐 좀 달라고. 조화를 달라고 이 젠야타야. 인장 씨, 됐어. 됐어, 꺼져. 필요 없어.
아이고, 죽었다.
아, 좀 있으면 궁 채우는 거였는데 씨, 비비다가 씨.
한 방이면
젠야타 옆에서 계속 조화를 달라고 했지만
최고의 플레이.
젠야타는 응답하지 않았다. 아씨, 조화받고 좀 더 적극적으로 싸웠으면 궁 채울 수 있었는데.
아씨, 신캐 공 써봤어요.